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아는 대로 행동하지 말고 사랑으로 덕을 세우라. 오늘 본문을 경고의 창으로 보면 지식을 앞세우면 사람이 어떤 죄를 범할 수 있는지가 보입니다. 경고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8장 1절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서신을 보내서 물어본 세 번째 문제, 곧 우상의 제물에 관한 문제를 다룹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이 문제가 되는지를 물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사회에서는 신전들이 사회활동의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서는 빈번히 만찬이 이루어졌고 신전에서 우상에게 바치고 남은 고기들이 음식으로 제공되었습니다. 특별히 1년에 몇 차례 있는 축제 날에는 온 도시 사람들이 신전을 중심으로 파티를 벌였습니다. 이것이 오랜 관습으로 자리하다 보니 우상의 신전을 찾아 고기를 먹는 일은 일상과 같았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우상의 제물에 관한 질문을 제기한 사람들의 기본 입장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문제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아는 지식으로 이러한 입장을 가졌습니다. 즉 그들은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라고 말하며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거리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를 뒤로하고 지식의 문제를 다룹니다. 지식의 내용 문제가 아니라 지식을 활용하는 태도 문제입니다. 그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을 포함하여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인 줄을 아는 지식을 가진 무리입니다. 그러나 교인들 가운데는 이러한 지식을 아직 가지지 못하고 우상을 온전히 버리지 못한 믿음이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지식이 있는 교인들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기에 우상에게 드린 제물이라도 거리낌 없이 자유롭게 먹습니다. 사실 이것이 자유하고 옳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자유하고 옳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알지만 자기가 먹는 고기가 우상에게 드려졌다는 사실에 더 민감합니다. 이들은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가지고 있으나 오랫동안 우상들을 섬겨온 습관이 있어서 우상들도 실재한다는 생각을 온전히 떨쳐버리지 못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이 생각 때문에 우상에게 드린 제물을 먹지 않으려고 합니다. 즉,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음으로써 우상을 멀리하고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지식 있는 교인이 우상의 집에 앉아서 아무렇지도 않게 고기를 먹는 것을 믿음이 약한 형제가 보면 그동안까지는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려고 고기를 먹지 않다가 양심의 담력을 얻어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려는 노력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에게는 고기를 안 먹는 것이 믿음의 표시였는데 고기를 먹음으로써 그 표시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양심의 거리낌이라도 있었지만 이제는 양심이 상해서 제 기능을 잃어버립니다. 이것은 지식이 있는 교인의 지식으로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형제에게 죄를 짓게 한 그 사람도 형제를 실족하게 하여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형제를 실족하는 사람에게 화가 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나는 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은 형제의 믿음을 항상 살펴서 자기가 아는 것을 말로나 행동으로 옮기는 일에 조심해야 합니다. 지식 있는 자들이 그 지식으로 약한 자를 멸망하게 하는 일이 가능하고 이로써 자기도 화를 당하기에 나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실족하게 하는 원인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고 행동하면 교만해지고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형제를 세우기 위해 행동에 제한을 두면 하나님이 알아주십니다. 내가 무엇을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는 것이 중요한 것은 모든 하나님 백성은 자신의 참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항상 살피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 안에 다른 형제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합니다. 이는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는 나의 모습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다른 지체들과 연결되어서 보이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형제는 영원한 공동 운명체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주님, 제가 아는 지식으로 옳은 일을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주께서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하는 말과 행동입니다. 제가 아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고 항상 사랑으로 덕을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